안녕하십니까, 부장님TV입니다. 오늘 시간은 저번 그 기획 시리즈 시작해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계속 이어서 하려고는 했는데 반응이 그래도 좀 괜찮아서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기획 시리즈 제안서 시리즈인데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는 그 제안서에 대한 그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그 제안 PM, 그 제안서에도 그 PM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 수행을 하는 수행 PM이 있고, 그 제안서 작성을 위해서 제안 PM이 있는데, 이 제안 PM도 되게 중요한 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안 PM을 여러 번 하면서 그 느꼈던 제안 PM으로서 마인드, 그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어떤 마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안서 작업의 그 제안 PM의 마인드맵, 그 제안 PM이 갖춰야 될 마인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크몽에서 서비스되고 있는 ITPM을 막 시작하는 40대 직장인이란 전문 가이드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획 시리즈 제안서 두 번째 시간, 그 제안 PM의 마인드맵 가이드입니다. 제안서 작성 시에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또 일어나는데요. 사업 수행처럼 그 짧은 2주간에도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그 제안서를 작성할 때 서류를 챙기는 사람, 그리고 제안서의 일부분을 그 파트를 나누어서 작성하는 사람, 그리고 그 제안 작업에 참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뭐 솔루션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 제안 그 컨소시엄 형태로 업체가 하도급 형태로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실제로 업체들도 와서 제안서를 작성하게 되죠. 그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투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안 규모에 따라서 뭐 5억짜리 이런 것들은 회사에서 몇 명이 모여서 그냥 쓸 수도 있지만 몇십억 단위 이런 규모가 큰 그 사업인 경우에는 실제로 하도급 업체도 많이 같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뭐 업체 파트별로도 여러 명 참여를 해서 제안 작업을 하기 때문에 8명, 10명 이렇게 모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것도 사업 수행처럼 막 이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로 이렇게 협의가 잘 안 돼서 뭐 제안 내용이 이상하게 작성이 되거나 뭐 이렇게 아규가 안 맞는다든지, 그리고 뭐 전략과 제안서의 내용이 또 안 맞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일관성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또 실제로 조달해서 이제 그 교수들이 제안 평가를 할 때 이렇게 일관되지 않게 발표본이나 제안서들이 작성이 돼 있으면 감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안을 발표하는 그때 PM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제안서나 발표본을 잘 써야지 PM이 제안 발표를 잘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교수들의 그 제안 평가 당시에도 일관된 작성이 돼 있으면, 잘 작성이 돼 있으면 평가 점수도 높게 나오는 경우, 기술 점수죠. 기술 점수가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게 그 제안 PM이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제안 작성 시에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제안 PM이 대처해야 되는 마인드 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5단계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하는 것이 유튜브에 맞다고 보고요. 그러면서 설명을 더욱더 상세하게 드리는 이런 형태가 좀 더 짧게 이해하실 수 있는 편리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확고한 주관입니다. 이게 상당히 제안 PM이 멘탈이 많이 흔들리는데요. 저도 이런 경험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냐면, 자, 이렇게 제안서를 쓰게 되면 항상 그 한 중간 지점이나 아니면 제안 제출 뭐 일주일 전이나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초안이 완성되거나 아니면 거의 막바지에 완료될 시점에 보면 그 이제 그 제안하는 업체가 있겠죠. 제안하는 주관하는 업체의 그 뭐 팀장님이나 아니면 보통 이제 이런 사업을 하는 게 물론 뭐 LG, 삼성처럼 대기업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공공사업들은 중소기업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기업 규모가 뭐 500명, 700명이라 하더라도 실제로는 사장님이 이렇게 제안 PM을 실제 제안을 제출하기 전에 발표본을 한번 검토하신다든지 실제로 발표를 시켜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laughs> 이때 좀 제안서가 수정되는 경우는 물론 제안서도 많이 수정을 하는데 이제 특히 발표본의 경우에는 이런 그 팀장님이나 사장님한테 발표를 할 때 내용이 좀 이상한데? 이거 이렇게 작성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어떤 수정 요구를 많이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특히 발표본의 경우에는 그 제안 PM의 모든 그 생각과 어떤 전략과 이런 모든 것이 총체돼서 들어가 있는데, 자, 이것을 만약에 수정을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 완전히 누더기가 돼버리는 거죠. 특히 그 제안 PM이 하는 사람은 자기가 작성한 내용이 되게 논리적으로 순서에 맞게끔 보통 작성을 하거든요. 그런데 중간에 단어 하나라도 빠져버리면 말이 꼬여버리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제안서에 따라서 발표를 하게끔 이 대본을 쓰잖아요. 근데 이렇게 쓰는 과정에서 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중간에 단어 하나라도 어떤 그 수정을 가거나 삭제가 돼버리면 말이 꼬여버리고 내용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번 일단 팁을 드리면 이게 쉽지는 않아요. 이게 왜냐하면 보통 부장들, 차장들이 보통 제안 PM을 많이 차장보다는 부장들이 제안 PM을 많이 하는데 그 높은 사람, 높으신 분이 팀장이나 사장님이 야, 이거 이상해, 그거 수정해 이렇게 하면 보통은 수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대부분이 그렇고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러면 정말 곤혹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뭐 발표하기 일주일 전이라든지 그동안 연습을 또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해놨는데 뭐 전체 장표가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정말 황당한 경우죠. 그래서 단어가 아니라 전체 예를 들어서 뭐 보통 한 40장, 50장 정도 되는데 발표본이 그 중에 한 장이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게 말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완전히 말이 꼬여버리고 완전히 이상해지는 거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한 40장, 40장이라고 하면 거기에서 한 뭐 10장 이상 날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완전히 이건 멘탈이 붕괴가 됩니다. 발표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나름대로 히스토리와 정리를 해서 대본까지 해서 딱 맞춰놨는데 15장 이상이 날아가 버리면 이 발표가 사실 어렵거든요. 그러면서 다시 연습을 합니다. 그러면은 말이 꼬이고 실제로 조달해서 발표를 하는 경우에 말이 꼬여버려서 발표가 제대로 안 돼서 감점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일단은 그 자기가 그 발표본이나 이런 걸 쓸 때 그에 대한 어떻게 해서 이걸 썼는지 먼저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아, 이런 사유로 이렇게 썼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이것을 삭제하면 도대체 이 연결이 안 된다. 그런 거를 일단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기는 무조건 아, 그냥 삭제하겠습니다. 이거 수정하겠습니다 하면 그때부터 엄청나게 수정이 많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더 많이 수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얘기를 한다. 피해 확고한 자기 주관을 누가 됐든 간에 팀장이든 아니면 사장님이든 간에 수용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 그 장 그대로 놔둬. 그렇게 생각하면 좋아. 그대로 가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무조건 오케이 하시지 마시고 이거는 이런 사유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일단 대응을 한다. 아, 그렇게 해서 최대한 발표본의 훼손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대로 발표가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제가 생각할 때는 발표본의 막바지에 그 팀장이나 사장님한테 보여주면 분명히 수정이 일어날 거거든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멘탈이 붕괴가 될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제가 생각할 때는 발표본을 빨리 작성을 해서 초안을 작성을 해서 먼저 선행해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먼저 수정을 할 수 있게. 그러니까 분명히 수정을 가하는 것이 예상이 되니까 거의 제출 막바지에 내는 것보다는 한 중간 정도, 뭐, 보통 한 뭐, 2주 정도 최소한 짧게 하긴 하니까 사실 이렇게 작성할 시간이 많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야근을 하더라도 한 일주일 이내로 일단 초안을 작성해서 먼저 보여줍니다. 먼저 컨셉을 보여주는 거죠. 컨셉을 보여주고 수정을 막 요청할 거 아니에요? 그럼 수정을 해주는 거죠. 그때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 마음대로 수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또 막바지에 발표 직전에 또 한번 보자고 하실 텐데 그때 수정할 때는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이런 사유로 수정이 어렵고 이렇게 삭제하게 되면 이거 말이 끊긴다. 한 번 더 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확고한 제안 PM은 누가 됐든 간에 그 제안서의 같은 파트에 있는 어떤 뭐 부장이 요청을 한다든지 이건 내용이 이상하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거든요. 팀원끼리도. 그렇지만 절대 흔들리지 말고 이 제안을 책임지는 사람은 제안 PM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도 물론 나쁠 수는 있지만 그렇게 흔들리는 것보다는 확고한 주관을 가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자, 이해하셨죠? 자, 두 번째는 일관된 구성 요구입니다. 이거는 제안 PM이 자기가 발표본을 작성을 하잖아요. 주로 PM은 발표본을 작성하고 나머지 인원들이 제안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제안 PM이 그 일관된, 그러니까 발표본에 작성되어 있는 내용을 제안서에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제안서를 쓸 때는 그 제안서를 그 각 목차별로 해서 각 팀원들이 나눠서 쓰거든요. 근데 그냥 막 쓰면 안 되고 제안 PM이 생각하고 있는 전략과 의도를 제안서에서 수정을 해서 맞춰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제안 PM의 발표본과 그리고 제안서가 일치하는 거죠. 제안서는 그냥 개념적으로 따로 막 써 있고 발표본은 또 다른 내용이 써 있으면 나중에 그 조달해서 교수들이 볼 때, 이거 내용이 전혀 다른데 이거 좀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어요. 발표본에 제안서에 없던 추가 제안이나 조금 업무적으로 좀 구체적인 글을 실질적인 내용을 작성을 할 수 있거든요. 발표본에. 왜냐하면 교수들이 주로 보는 거는 발표본이기 때문에 교수마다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주로 발표본을 많이 봅니다. 발표본에 강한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제안서에는 좀 약하게 기술되어 있는 거를 강하게 쓰거나 그냥 개념만 있는 거를 상세해서 표현을 해주거나 아니면 추가 제안이 제안서에는 없었는데 추가 제안 같은 것을 임팩트 있게 발표본에 넣거나, 이거는 이제 PM의 어떤 기술인데 이렇게 작성을 하더라도 제안서는 발표본의 기준을 따라서 전략과 내용을 채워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처음에 1차 초안을 만든 다음에 제안 PM이 발표본이 완성이 되면 제안 PM이 설명을 해줘서 제안서를 발표본에 맞춰서 내용을 수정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일관된 구성으로 짜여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추가 제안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 자, 이 부분이 제가 제안 PM을 한 여러 번 하면서 느낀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 제안이라 하는 것은 이 프로젝트, 이 사업을 따기 위해서 업체들이 강한 임팩트를 줘서 우리는 이거를 추가적으로 해주겠다. 뭐 인력이라든지 아니면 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컨설팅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그 다른 업체에 비해서 우린 추가적으로 해주겠다 해서 너희들한테 훨씬 더 베네핏을 주겠다. 사업 규모는 뭐 10억짜리인데 우리는 추가 제안을 해서 11억 정도의 어떤 뭐 11억 이상, 아, 10억 이상의 어떤 그 임팩트, 베네핏을 주겠다라는 거죠. 보통 이런 것을 추가 제안이라 하는데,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자, 추가 제안은 보통 돈이 들어갑니다. 인력으로 해도 그렇고 솔루션으로 해도 그렇고, 그리고 뭐 컨설팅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 추가 제안을 결정하는 것은 일단은 PM이 먼저 결정해야 됩니다. 제안 PM이 돈이 들더라도 이거 사업을 따기 위해서 우리는 해야 된다. 그리고 영업이랑 협의해서 이런 뭐 man-month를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우리는 그것을 솔루션을 추가해 주겠다. 뭐 DB 암호화라든지. 그래서 우리는 추가 제안으로 이 사업을 반드시 따겠다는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방안들이 나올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또 한번 제가 돈이 들지 않고 할 수 있는 추가 제안들을 한번 따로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그래요. 조금 상세하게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추가 제안에 대해서 반드시 수행 PM이 그 사업 규모를 따져서 영업이 하는, 선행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PM이 선행해서 한 다음에 고민한 다음에 영업한테 알려주고 영업이랑 협의해서 우리 인력을 추가하겠다. 솔루션을 우리는 추가로 넣겠다. 우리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본부장님이나 사장님이랑 협의해서 사업을 꼭 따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민을 PM이 해야 된다는 거죠. 네, PM이 주도적으로. 자, 네 번째는 자, 좀 위에 부분이랑 조금 비슷한데 프로젝트 PM처럼 리딩을 해야 된다. 자, 이게 2번, 3번에서 좀 비슷한 내용이 있긴 했는데요. 자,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제일 중요한 사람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PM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PM이 중요한가 하냐면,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는 뭐 개발자, 설계자, 그리고 현업, 그 다음에 현업 PM, 뭐 그리고 업무를 수행하는 현업, 여러 가지 사람들과 이런 관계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PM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죠.
자, 그리고 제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도 제안의 규모에 따라서 뭐 적은 인원으로, 회사 인원으로 쓸 수도 있지만 제안 규모가 커지면은, 사업 규모가 커지면은 여러 업체들과 겹쳐서, 솔루션 업체들과 겹쳐서 그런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제안 PM이 그냥 발표본만 쓰겠다고 해서 그것만 집중하시면 안 되고, 뭐 서류를 챙기는 직원에 대해서 서류를 챙겼는가 확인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제안서를 썼으면은 제안서의 내용을 보시고, 아, 이거 발표본이랑 다른데 이 내용을 추가해달라. 그리고 그 발표본에다가 그 제안서의 업무 내용을 넣으려고 하니 그 제안서에 발표본에 넣을 내용을 PPT를 몇 장 제안팀에다가 요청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리딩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하도급 업체에도 제안서를 요청을 하시고 PM이 이 내용이 너무 좀 부실하다. 더 내용을 채워달라. 상세해달라. 업무를 더 상세해달라고 다시 그 하도급 업체에다가, 협력 업체에다가, 컨소시엄 업체에다가 요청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PM이 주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다른 사람이 영업일에 껴서 그런 내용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내용이 맞질 않아요. 그래서 PM이 주도적으로 영업이든 영업에 대해서도 나중에 입찰가를 하는 거죠. 입찰가를 영업에서 물론 하긴 하지만 PM이랑 상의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추가 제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사항에 대해서 검토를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안 PM이 프로젝트를 수행하듯이 리딩을 해줘야만 그 제안 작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안 작업 1편에도 말씀드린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5단계 중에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제안서를 잘 써도 제출 서류를 하나 미비하면 탈락입니다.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경험을 저도 몇 번 해봤어요. 물론 제가 제안 PM을 했었지만 당연히 믿고 제안 PM은 정신이 없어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사항을 자기가 발표본도 작성해야 되고 발표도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렇지만 꼭 제출 서류는 PM이 챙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출 서류를 챙기는 직원에 대해서 믿고 가만히 있으시면 꼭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제출 하루 전에는 PM이 직접 그 서류를, 그 리스팅한 서류를 하나씩 하나씩 넘겨가면서 제안 서류가 문제 없는지 제안 PM이 제출 서류를 반드시 신경 써야 합니다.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실제로 그 제출 서류를 챙기는 직원조차도 제안 서류가 맞는지 실제로 관심이 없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보통 이제 제안 서류를 챙기는 직원이 사원급이나 대리급들이 보통 하는데 영업에서도 또 지원을 하기도 하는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사고 많이 납니다. 그래서 PM이 꼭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코리아 루커에 가시면은 물론 지금 신규 콘텐츠는 요즘에 좀 유튜브에 뭐 전문가 시리즈, 기획 시리즈, 그리고 뭐 개발 시리즈, 그리고 영어 버전도 지금 준비하다 보니까 다양한 컨텐츠들이 유튜브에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블로그에는 조금 좀 시간을 투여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코리아 루커에 아직 신규로 제 컨텐츠를 보신 분들은 코리아 루커에도 아직 ITPM 전문 가이드랑 그 다음에 산출물 시리즈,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ITPM 가이드 아까 설명드렸고요. 오늘도 긴 영상 감사드리겠습니다.